매니큐어 좀 발라볼까요? 오, 프렌치 네일 멋지네요. 멀리서 봤을 때만 말이에요. 세상에, 어떻게 수정해야 하는 거야? 아, 여기까지 걸어오는 동안 물집이 생겼어. 여기 반창고 있어? 좋았어. 안 돼, 더 나빠졌잖아. 난 재능이 없나 봐. 저기, 잠깐 반창고 좀 줘. 직접 매니큐어를 바르신다면 반창고를 사용해 선을 똑바로 만드실 수 있습니다. 프렌치 네일의 경우 반창고를 이렇게 붙이시면 됩니다. 이렇게 반창고 위로 손톱을 칠해보세요. 네, 그렇게나 쉽답니다. 반창고 트릭을 쓰면 되는데 왜 스스로를 고문하시나요? 여기 차 마셔. 내 손톱 좀 봐봐. 멋지다. 다음에 나도 한번 해줘. 뭐라고? 시험이 12시로 바뀌었다고? 세상에, 완전 늦었다. 물건을 제대로 챙기는 게 좋을 거예요, 소피아. 이것도 필요하겠지. 귀여운 신발이지만 그걸 신고 수업에 뛰어갈 수 있겠어요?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소피아, 신발. 응? 신데렐라 씨, 이 신발이 당신 것인가요? 아, 네. 급히 가다가 벗겨졌나 봐요. 아, 고마워요. 뒤꿈치가 계속 미끄러져 벗겨질 때 스타일도 더할 수 있는 발찌를 붙여보면 어떨까요? 리본 가장자리에 글루건을 바르고 접어서 발찌를 감싸도록 해주세요. 완벽해요. 이제 이렇게 하이힐의 뒷부분에 접착제를 약간 발라주세요. 아까 그 리본을 신발에 붙여주세요. 자, 이제 여러분의 하이힐은 절대 미끄러져 벗겨지지 않을 거예요. 이 꿀팁은 실용적인 데다 아주 귀엽기까지 하죠. <laughs> 이 물에 빠진 고양이 너무 웃기다. 어? 누구지? 진정해요, 아저씨. 지금 문 열러 가고 있으니까요. 오, 예! 지난주에 인터넷으로 주문한 멋진 티셔츠가 왔네요. 한번 이 녀석을 입어볼까요? 우와, 이 옷 너무 큰 것 같은데요? 분명히 M 사이즈를 시켰는데. 이 옷은 내가 여태 입어본 어떤 M 사이즈보다 확실히 크다고. 아, 짜증나. 태그에 뭐라고 써있는지 보자. 아니, 엑스트라 라지를 주문했던 기억은 없는데 이 옷을 어떻게 입을 수 있을까? 입을 수 없는 큰 티셔츠가 있다면 이 꿀팁을 시도해보세요.
셔츠의 아랫단 3cm 정도를 가로로 잘라주세요. 이제 셔츠 앞면의 가운데를 세로로 자릅니다. 목 부분까지 도달하면 목선을 따라서 뒷부분도 함께 잘라주세요. 마지막으로 셔츠 양쪽 아래에 프린지를 만들어서 멋진 스타일을 더해주세요. 이 옷을 한번 확인해보세요. 에이미가 방금 세상에서 하나뿐인 자기만의 멋진 옷을 만들었네요. 아, 마침내 인스타그램 확인할 시간이 났네. 릴리? 여기 혼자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서둘러요. 여기서 나가야 해요. 오, 안 돼. 마지막 순간을 변기 위에서 맞을 순 없다고요. 어? 이상하네. 그림자 같은 걸 본 것 같은데. 다시 보세요, 릴리. 진짜로. 어? 저게 뭐지? 아! 메롱! 신사숙녀 여러분, 릴리의 진짜 겁먹은 얼굴을 공개합니다. 언니, 지금 바지에 실수할 뻔했다고. <laughs> 딱 맞는 장소에 앉아 있었네요, 릴리. 예쁜 원피스네요, 라나. 동생이 가져가기 전에 옷장에 잘 넣어두는 게 좋겠어요. 여기에 바로 걸어두면 으! 도와주세요. 옷장에 괴물이 있어요. 제발 나 좀 풀어줘. 으아! 뿌! 내가 복수할 거랬지, 언니? 라나는 이 장난이 릴리만큼 재밌진 않았었나 봐요. 이게 바로 자매죠. 헉, 지난달에 이 스웨터 샀던 걸 완전히 잊고 있었네. 내일 점심 데이트 때 꼭 입어야지. 라나는 동생이 숨어있던 걸 전혀 눈치채지 못했나 봐요. 릴리는 오늘 밤 파티에 입을 옷이 필요하다고 하네요. 보자. 오, 이게 뭐지? 언니 옷 잠깐만 좀 빌려가도 괜찮겠지? 으! 언니? 이 원피스 좀 보고 있었어. 그거 내놔, 얼른. 릴리, 다음에 물건을 빌리고 싶을 때는 먼저 물어보라고요. 짭짤한 간식을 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릴리? 엄청 짠 과자라고요. 탄산음료가 저기 저 먼 탁자에 놓여있다니 안타깝다. 염력이라도 쓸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됐어. 그냥 목마른 채로 누워있을래. 아님, 다리를 뻗으면 닿을까? 으아! 팔이 2배로 늘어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왜 이렇게 맛있어 보이는 거야? 으, 소용이 없군. 어쩌면 도움을 좀 청해볼 수도 있지. 언니, 언니, 잠깐 여기 와봐. 불렀어? 저 탄산음료 좀 건네줄래? 내가 이것 때문에 일어났다니. 알았어, 여기. Oh yeah! 내 소중한 음료수. 언니는 진짜 좋은 언니야. 세상에, 너무 피곤하다. 잠깐만, 고마워.
화장실을 사용할 때 자매들이 꼭 다투게 되는 이유는 뭘까요? 괜찮아. 좀 기다리라지 뭐. 문 좀 열어, 릴리. 거기서 죽기라도 한 거야? 아마 릴리는 집에서 온천욕이라도 할 건가 봐요. 맹세하는데 쟤랑 다시는 얘기도 안 할 거야. 릴리는 여기서 나갈 생각이 없는 것 같아 보여요. 지금 안에서 콘서트가 한창이라고요. 아, 진짜 너무 좋았어. 이제 맘껏 써. 진정해요, 라나. 그래도 자매잖아요. 아, 정말 긴 하루였다. 내 방까지 걸어갈 힘도 없다. 라나의 엉덩이가 소파에 닿으려고 합니다. 3, 2, 1. 으아! 오늘 네가 바닥을 청소하는 날이야, 알지? 자, 저녁을 만들어 볼까? 오. 믿거나 말거나 감자와 계란만 있다 하더라도 엄마는 아주 빨리 무언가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조금 젓고 조금 썰고 다 섞어서 굽는 걸 잊으면 안 되죠. 우와, 정말 놀라워요. 감자와 계란만 가지고 그걸 만든 거예요? 맛있겠다. 하지만 부엌에 자주 출입을 하지 않는 타입이라면 냉장고에 재료가 가득하다 하더라도 혼란스러울 수 있지요. 세상에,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하는 거야? 인터넷에 레시피가 너무 많아서 어떤 걸로 해야 될지 모르겠어. 베이킹이 이렇게 손이 많이 가는 건 줄 몰랐네. 아휴, 근데 엄마한테 생일 케이크를 구워줄 거라고 약속했는데. 응? 혹시 이 단계를 건너뛸 수 있을까? 기억해두세요. 다음에 요리할 땐 마스크를 착용하세요. 에치! 오븐으로 go go! 지쳤다. 안 탔겠지? 다 익었겠지? 네, 완전 탔네요. 탄 부분을 긁어내도 괜찮아 할까? 엄마한테 요리 수업을 몇 번 더 들어야 할 것 같네요, 라나.